한마디 하세요.
응? <clears throat> 그래? <laughs> 아니, 애드립이 하고서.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아, 저희 둘째 딸내미가 하도 놀러가자 놀러가자 너무너무 보채서요. 이래다 말고 이제 고추 영상 잠깐 찍고 집에 와서 편집하고 후다닥 업로드 했는데 벌써 해가 떨어지네요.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일한 거는 고추 줄 끊었다가 다시 연결한 거, 물 한 번 준 거, 그게 다고요. 그때부터 이제 그 이후에 집에 와서 편집하고 영상 올리니까 벌써 한 저녁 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저희 딸내미들한테 진짜 너무너무 미안하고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 맨날 일한다 치고 유튜브 찍는다 치고 어린이날도 없고 토요일날도 없고 쉬는 날도 없고 올해 들어서 하루도 같이 어디를 놀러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어제 둘째 딸내미가 많이 삐지고 막 울고 그랬었는데요. 오늘 공원에서 자전거, 자전거 같이 한번 타자고 하니까 얼굴에 화색이 변하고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어디 차 타고 멀리 드라이브 가는 것도 아니고 놀러 가는 것도 아닌데 그냥 떨렁 집 앞에 있는 공원에 가족이 다 같이 자전거 타러 가자고 말 한마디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일단 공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시간 되면 더 좋은 곳으로 이제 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태림아 미안해. 놀러 못 가서. 자, 그러면 응.
응?
에버랜드? 야, 거기 사람 많아서 안 돼.
너도 한마디 할래? 김태리, 너도 한마디 할래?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먼저 소개를 할게. 자, 그러면 아니, 소개를 왜 둘째부터 해? 똥물도, 자기가 똥물도 파도가 있다는 거 몰라? 야, 옛날 재래식 화장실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볼일을 보잖아. 그러면 그 미사일 같은 게 툭 떨어지면서 그 화장실 전체에 파도가 울렁울렁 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저희 가족을 소개하기 전에 이제 제가 제일 나이 먹은 대빵인데 저는 맨날 봤고요. 저희 집사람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자, 인사 좀 해봐.
허허. 싸가지 없이?
저희 집사람이고요. 아니, 얼굴에 무슨 떡을 붙였나? 화장이 떡이, 떡을 해고, 에? 어딜 봐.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아, 어우, 자기야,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되게 이뻐 보이네. 자, 소개 좀 해, 인사 좀 해봐.
인사하라고?
어, 간단하게, 한마디.
꼴찌한테.
뻘쭘해? 그냥, 그냥 고개나 그냥 끄덕 해쇼. 그럼 뭐, 뭐 할 말 없으면.
안녕하세요.
어, 잘 부탁합니다 해, 그냥.
그만.
그만?
못해. <laughs>
<laughs> 아, 바보 아니야? 응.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응, 하트? 응, 그래, 됐어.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저희 첫째 딸인데요. 중학교 일 학년이고요. 숫기도 너무 없고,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고개를 못 들고 있습니다. 자, 중학교 일 학년 첫째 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인사해봐. 둘째 딸. 아, 그렇지. 또 춤 한번 춰봐. 춤 한번 춰봐.
어떻게 치라고?
아우, 따라오지 말고 춤 한번 춰봐. 저희 둘째 딸.
어떻게 쳐?
아, 너 틱톡 잘하는 거 있잖아. 춤 한번 춰봐.
그거 맨날 요즘 연습하는 거.
이거. 아, 너 해봐. 어, 못해, 나 못해.
에이, 제가요, 둘째, 얘가 둘째 딸이고, 집안에서 제일 이제 성격이 깔끔하고, 네, 외성적이고, 그런데 꿈이, 어, 저처럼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꿈이라고 합니다. 야, 자기, 아니, 태림아, 춤 한번 춰봐. 가까이 오지 말고.
아, 어떤 춤을.
아휴, 저래가지고 크리에이터 되겠니? 너 그래가지고 혼자는 맨날 놀더니, 어, 까불고 그러더니 또 이렇게 카메라 다, 카메라 들이대니까 말도 못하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막내 딸입니다. 너 이빨 보이면 안 돼. 아래 위에 이빨 하나도 없잖아. 안녕하세요 해봐. 그렇지. 태림아, 자전거 좋다? 그거 어디서 났어?
아빠가 사줬어.
아빠가 사줬어? 자전거 어때? 마음에 들어?
어.
야, 저희가 맨날 밭에서 일한다, 일한다고요. 자전거 타는 거, 롤러스케이트 타는 거 아무것도 안 가르쳐 줬는데 자기네들끼리 배워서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저기 묘기 좀 부려봐. 앞바퀴 들고 좀 타봐. 앞바퀴 들고 한 손 놓고 막 뒤로도 가고 해봐.
아니, 뭐, 어떻게 들어가?
어?
어떻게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
어, 뒤로? 야, 잘 타.
한 손은 놀 수 있는데 두 손은 연습.
응? 얘들아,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여기.
여기? 아빠도 자전거 한번 타보자. 아, 빨리 와.
올해 처음 자전거를 타서 그래.
예? 아, 다음에는 얘들아 진짜 약속할게. 아빠 더 바빠지기 전에. 얘들아, 태림아, 아빠가 약속할게.
뭐야?
다음에 더 바빠지기 전에 하루 날 잡아서 놀러 가자. 자, 타이어가 바람이 지금 하나도 없는데 얼마나 큰지 제가 타도 바람이 바퀴가 안 들어가요. 자,
내가 더 빨리 간다.
이거 무슨 나무야?
이거? 이게 무슨 나무인지 내가 정확히 알려줄까? 어? 죽은 나무야, 죽은 나무. 예.
어떻게 던져야 되고?
잘 던져야지. 빨리 연습해. 이제 밭내기 할 거야.
저러면 꽂히는데 저렇게.
에헤. 빨리 연습. 다나도 연습해보고. 태림이도 연습. 그렇지.
오.
오, 잘 날라.
야, 얘들아, 여기 일년을 서야지.
자, 자, 엄마 보러 연습 한 번만 더 해보라 그러고.
두 개만 나 두 번밖에 안 던져봤어.
그래, 빨리. 자, 엄마, 엄마 마지막으로 연습 한번 하고.
아, 저러면 꽂히는데?
아하, 추락.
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저희 가족 비행기 날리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누가 밥 사기로 할까? 제일 멀리 나가는 사람 아니면 제일 조금 나가는 사람?
멀리.
꼴등이?
제일 조금 나간 사람. 제일 멀리.
아싸, 오늘 나 밥 얻어먹게 생겼네. 자, 그러면 저기 끝에 가서, 저기 끝에 가서 빨리 저쪽으로 가.
멀리!
가장 멀리 날리는 사람이 밥 사는 거야? 아니면 조금 날리는 사람이 밥 사는 거야?
멀리 날리는 사람 할래? 멀리 날리는 사람이 해야지.
자, 그럼 멀리 날리는 사람이 밥 사기 할 거야? 자, 지금부터 이제
순서 엄마 나부터?
아빠가 밥 사주게 생겼네.
조용해봐. 지금부터 솔림농원 일가족의 비행기 날리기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 돈 없어.
자, 저녁 내기인데요.
아, 웃겨?
가장 멀리 날리는 사람이 밥을 사기로 했습니다. 아, 내가 일 등 할게, 걱정 마. 자, 그럼 엄마 일 번 한번 날려보세요.
나? 아, 할 줄 모르는데.
자, 날려!
왜 꽂히냐고!
에헤이, 여기에요, 여기.
그리고 자, 엄마가 서 있어.
자, 그러면 이제 민솔이, 어, 엄마 서 있어, 거기.
엄마가 서 있어야지.
자, 날려봐, 딸. 아니야, 먼저 날려. 언니 먼저.
순서대로.
자, 순서대로 날려. 아, 비행기가 그냥 바닥에 곤두박질 치네.
엄마보다 안 갔어. 다시 할게, 다시. 안 돼.
아야, 야, 야, 다시 없어.
다시 없어.
야, 니네 할머니가 그랬어. 게임의 세계는 냉정하다고. 안 돼.
가라 해.
자, 다나, 막내, 던, 던져. 오! 야,
하나 서 있어.
다나 서 있어. 가서.
혼내야 돼, 이러다가.
야, 작은 고추가 아주 맵습니다. 야, 제가 어떻게 저기까지 날아갔어? 다나야. 어, 아니야, 다시, 다시 카메라 봤어. 다나야, 너 엄마랑 아빠랑 언니들 밥 사줄 돈 있어, 없어? 없어?
빵원.
빵원? 큰일 났네. 자기야, 제가 일 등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하냐?
돈 안 사주면 되지.
자기가 일 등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자, 둘째 딸, 던져! 던져!
던져.
던져봐!
일단 내가 꼴등이야.
오!
오! 더 날라갔어.
일 등이야.
태림이 저로 가 있어.
아빠.
야, 태림아, 너 네가 일 등. 다음 용돈에서 까자 해.
안 돼!
자, 그러면 내가 한번 날려볼게. 야, 여기 가서 찍어야지.
개굴, 개굴,
내가 밥을 사야 되는데, 제가 밥을 사려면 일 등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우.
개굴, 개굴,
앞에 보고.
민솔아, 아빠 한번 비춰줘봐. 그리고 태림이 있는데 비, 비춰줘봐.
개굴,
되게 멀지? 큰일 났네.
개굴, 개굴, 개굴.
저기까지 어떻게 날려? 날아가는 모습 찍어. 자, 그러면 아빠가 한번 밥을 살 수 있을지, 둘째가 밥을 살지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기 두 개나 들었어. 어? 뭐야?
자, 아빠가 한번 다시. 아, 큰일 났네.
왜 자기 두 번이야?
아빠는 그냥.
태림아, 민솔 아빠. 자, 아빠가 살 수 있는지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둘째, 아우, 저 큰일 났네.
나 여기야.
저까지 어떻게 날려? 내가 일 등에서 밥을 사야 되는데 이게 어깨가 무겁습니다. 야, 다시 갖고 와, 다시 찍어. 저것도 공부는 안 하고 비행기만 날렸나? 야, 다시 갖고 와. 다시 갖고 와. 이거 큰일 났네, 야. 바람이 안 불어. 자, 열 번은 던진 것 같은데 애들을 못 이기고 있어. 이거 큰일 났네. 밤 새야 될 것 같아. 야, 밥, 밥 살려면은, 후!
아, 잡으면 안
야, 아. 안 되지. 허!
아, 뭐야?
다시 갖고 와. 열 번은 던진 것 같은데. 야, 니네 너무 잘 던진 거 아니야? 아, 거리상으로 내가 일 등. 아, 힘들어, 씨, 안 날로. 포기했고, 그냥 돈을 줄게. 제가 제보로 사라 그러면 되잖아, 그치?
아니야, 다시 던져, 빨리.
어? 야, 한 번만?
한 번만, 두 번만 다시 던져. 두 번.
두 번?
어, 밥 사.
야, 넘어갔지?
여기, 여기 목을 좀 가려.
나 이거, 이거 들어줘.
얘들아, 밥 먹으러 갈까?
야,
어?
음.
네, 어, 네, 어.
어, 태림아, 밥 먹으러 갈까?
어, 나 이렇게 잡고 있다.
자, 그럼 밥 먹으러 가자.
아, 나 한 번만.
자, 제가 비행기 날리기에서 어거지로 일 등을 하고, 제가 밥을 사기로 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돈앗 어, 클럽입니다. 야, 뭐 이렇게 피자, 돈가스, 까르보나라 두 개, 또 돈가스 하나?
까르보나라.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응.
뭘로? 민솔이가 다 먹.
허허. 얘들아, 아빠가 자주 못 놀아주고 여행도 못 가고 그래서 미안해.
음, 맛있는 것만 사줘.
이해해줄 수... 맛있는 것만 사주면 돼?
민설이 너는 얼굴 안 보이게 해줄게. 응, 너는 어때?
맛있는 거?
너도 맛있는 것만 사주면 돼?
돈만 많이 주면 되는 거 아니고?
<laughs> 돈만?
난 돈.
너는? 나는 뭐?
돈이래.
돈? 네가 무슨 돈을 뭘 한다고 돈이야. 자, 일단 왔으니까 맛있게 먹어. 먹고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면 편의점도 들리자.
편의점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자, 그럼 저희 저녁을 먹고요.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아직 저녁 안 드신 분들은 저녁 맛있게 드세요.